활동 이 번입니다. 십삼분의 십이 나누기 십삼분의 삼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보시오. 자, 이거 분모를 살펴보니까 십삼과 십삼, 예, 분모가 같죠? 그리고 십삼분의 십이, 십삼분의 삼 모두 진분수예요. 그래서 분모가 같은 진분수의 나눗셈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선 그림으로 알아봅시다. 십삼분의 십이는 일을, 일을 열세 등분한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세 등분한 것 중에 십이, 열두 칸까지예요. 그래서 한 칸이 남고 열두 칸이 되는 거죠. 이것을 십삼분의 삼으로 나눴을 때 십삼분의 삼을 십삼분의 삼은 십삼분의 일이 세 개 있는 거죠. 하나, 둘, 셋까지. 자, 이거를 십삼분의 삼을 이제 나누는 거죠. 그러면은 이 십삼분의 십이에서 몇 번 덜어내는지로 몇 번 덜어내는지 그 횟수를 몫으로 하는 나눗셈이 되는 거예요. 몇 번을 덜어내는 그런 나누, 똑같이 덜어내는 나눗셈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질문, 십삼분의 십이에서 십삼분의 삼을 몇 번 덜어낼 수 있습니까? 한번 그림으로 덜어내 보겠습니다. 십삼분의 삼 한 번 덜어냈죠? 그리고 하나, 둘, 셋 또 십삼분의 삼에서 두 번을 덜어냈습니다. 또 하나, 둘, 셋 해서 십삼분의 삼 세 번을 덜어낼 수가 있겠죠? 또 하나, 둘, 셋 해서 십삼분의 삼 네 번을 덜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십삼분의 십이에서 십삼분의 삼을 몇 번 덜어낼 수 있습니까? 예, 네 번 덜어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십삼분의 십이 나누기 십삼분의 삼은 얼마라고 생각합니까? 우리가 지금 십삼분의 십이에서 십삼분의 삼을 몇 번 덜어냈어요? 네 번 덜어냈으니까 이 몫은 예, 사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십삼분의 십이 나누기 십삼분의 삼을 십이 나누기 삼으로 바꾸어 계산해도 좋은지 생각해보고 그렇게 생각한 이유를 이야기해 보시오. 이건 활동 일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십삼분의 십이는 십삼분의 십이는 십삼분의 일이 열두 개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십삼분의 삼은 십삼분의 일이 세 개 있는 거죠. 즉 십삼분의 일이라는 단위가 되는 게 똑같은 게 열두 개 있고 똑같은 게 세 개가 있는 거니까 이거를 그대로 나눗셈보다 하는 것보다 이걸 기준으로 나눠주는 게 편하다는 거죠. 그래서 십삼분의 십이 나누기 십삼분의 삼은 십이 나누기 삼으로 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네모칸에는 십이 나누기 삼. 선생님이 다시 쓰겠습니다. 네, 십이 나누기 삼이 되니까 십이 나누기 삼은 네, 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하지만 분모가 같은 진분수, 진분수의 나눗셈은 자연수끼리, 즉 분자끼리의 나눗셈, 분자끼리의 나눗셈으로 고쳐서 계산할 수 있다 입니다.